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263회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에서는 이적 시장 이야기를 다뤄볼 텐데요. 지난 시간 저 없이 두 분께서 좀 다루셨더라고요. 그런데 녹화 시간과 방송이 나가는 시간과의 그 차이 때문에 다루지 못한, 미처 다루지 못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오늘도 또 문제 될 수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또 차이 때문에.
네. 이게 월요일 날 나가죠.
네.
그 사이에 또 뭐 재계약 확정, 어?
맞아요. 요즘에 또 워낙에 뉴스도 많이 나오고 말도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모르지만 저희 녹화 시점은 목요일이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그 아영 씨가 안 계실 때 제가 돈나룸마 선수가 이제 굉장히 좀 문제가 있었다가 재계약이 그래도 될 것 같다. 선수에게 아주 유리한 조건으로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다음 날 빨리 연락해가지고 그거 다 드러내주세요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 날 돈나룸마가 재계약 안 된다 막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정말 미쳤다는 표현을 쓸 만큼 이번 여름 시장 아주 핫한데요. 여기에 정말 그 불을 붙이는 또 세 글자가 또 나왔습니다.
네.
호, 날, 아두.
그 이름도 불을 붙일 것 같네요.
네, 그쵸?
네. 네. 야, 이름이 다 그러네요.
그쵸? <laughs> 불이 그냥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날. 그러니까. 돈나룸마도 그렇잖아요.
네.
돈 내놔, 임마. 네.
<laughs> 자, 어떤 선수 이야기부터 먼저 할까요?
그래서.
그래도 호날두 선수부터 이야기를 하는 게 맞겠죠? 자, 지금 호날두 선수가 뭐 팀을 떠난다고 했다가 뭐 세금 문제도 불거지고 또 회장이 또 옹호를 해서 재계약을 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어요.
세금 문제는 사실은 그 개인의 문제니까 그게 구단이 뭐 옹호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그거 문제는 깔끔히 처리가 돼야죠, 일단은.
네.
호날두 선수는 지금 전 세계의 많은 어린 팬들이 지켜보는 우상 같은 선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적과 관련된 문제에서 혹시 세금 문제가 연루돼서 이적을 하는 모양새거나 마치 도피를 하는 느낌이나 이런 모양새를 절대로 띄면 안 된다고 좀 보여져요. 윤리적으로, 직업 윤리적으로 팬을 위한 이 프로 축구 시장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모양새가 되면 안 된다. 그 기본 입장입니다.
호날두 선수의 이적 관련 문제만 띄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저는 과연 호날두 선수에게 현재 레알 마드리드보다 더 나은 팀이 있을까는 좀 의문이에요. 지단 감독만큼 호날두 선수를 편하게 만들어주면서 최대한의 능력 발휘를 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지도자가 지금 다른 곳에 있을지 저는 좀 그게 기본적으로 좀 의문이에요. 물론 지금 얘기 나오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파리 생제르맹 모르겠어요. 이 두 팀 클럽의 팬분들은 사실 호날두 같은 정말 역대 레벨의 대형 선수가 와주면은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저는 호날두 선수의 입장으로만 돌아가 봤을 때는 지금의 호날두 선수는 지단 감독과 같이 있는 게 가장 본인의 축구적으로는 낫지 않느냐. 그러니까 제가 항상 올 시즌에 뭐 수차례 강조를 했습니다만 호날두 선수를 전혀 기분 나쁘지 않게 로테이션을 아주 부드럽게 시행했던 게 지단 감독 아닙니까? 그런데 과연 다른 팀으로 갔을 때에 이제 호날두 선수의 역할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호날두 선수는 정말 중요한 선수가 될 거예요. 그 팀에서는. 그런데 호날두 선수를 과연 그 팀들이 적당히 쉬게 해줄 수 있을 여지가 있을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 만약에 호날두 선수가 가게 됐을 때 과연 지단 감독이 호날두 선수에게 적절하게 부여했던 그런 휴식만큼 호날두 선수를 정말 중요할 때만 써먹을 수 있는 선수로 만들어서 해줄 수가 있을 것인지 저는 굉장히 의문이에요. 이건 맨유 팬들에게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래서 그런 상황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데 있어서는 레알 마드리드, 지네딘 지단, 그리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까지 이 삼위일체보다 더 좋은 곳이 저는 존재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뭐 이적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지만 호날두 선수는 그래도 레알에 있는 게 본인 입장에서는 저는 가장 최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장 의원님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저는 일단 그 현실적으로 뭐 지금 호날두의 이적 요구가 현재 어떤 buyout 상황 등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실현 가능성은 극히 적다라는 게 기본 입장인데, 지금 호날두의 이적료를 맞춰줄 수 있는 구단이 현실적으로
이적료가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지금
<laughs>
레알이 부르는 게 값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그 부른 네, 예.
어느 정도로
듭니다.
그러니까 그 가격을 현실적으로 지금 맞춰서 만약에 실현시킬 수 있는 팀이 지금 뭐 언론에 나오는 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네.
네, 그 두 구단 정도입니다. 사실상 엄밀히 얘기하면.
맞춰줄 수 있는 구단이.
네, 다른 구단이 뭐 맨체스터 시티든 돈이 있는 구단들이 있지만 올 시즌에 이적 예산들이 있는데 사실 호날두는 전혀 고려를 하지 않은 상황이고, 호날두의 이적은 물론 호날두가 만약에 3천만 파운드에 온다. 그러면 다 원하겠죠.
<laughs> 3초만
예. 어떤 팀도 호날두가 오는 거를 꺼려하겠습니까? 다 오면 도움은 돼요. 네, 아유, K리그야 그냥 만세!
K리그 팀들도. <laughs> 제발.
그리고 한 의원님이 호날두를 위한 감독이 누가 있겠냐 하는데 모든 감독이 다 호날두를 위해서 <laughs> 팀을 짜겠죠. 네, 근데 작은 가능성이 있다면 결국은 마침 레알 마드리드가 진행하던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음바페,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절묘하게 시기가 투트랙으로 맞아떨어진다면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죠. 네, 아예 없진 않고 뭐 무슨 일이든지 <laughs> 일어날 수 있는 게 이적 시장이니까.
네.
하지만 그러한 현실 가능성이 뭐 현실적으로는 좀 적다, 극히 적고, 현실적으로는 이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호날두 선수의 이적 여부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의 그 이적 시장 동향이 또 꽤 정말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자, 지금 호날두 선수는 만약에 이적을 하게 되면 레알에서 나가게 되는 건데, 지금 레알 마드리드 영입 선수 레이더망에는 지금 여러 선수가 또 걸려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두드러지게 꼽을 수 있는 선수가 아마 음바페 선수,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돈네나임마 <laughs> 돈나룸마 선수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재계약을 뭐 한다고 했다 안 한다고 했다가 구두로 한다고 했는데 결국엔 또 안 한다고 해갖고 지금 그 AC 밀란 그 수뇌부들을 아주 골치를 지금 앓게 하고 있어요.
저희가 지난주에 신아영 MC 없을 때 이걸 찍었을 때 그 순간까지만 해도 선수에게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얹어주면서 재계약이 될 것 같았어요.
네.
말썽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재계약 되는구나 라고 밀란 팬들이 모두가 좀 이제 한시름 놨다라고 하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이걸 다시 뒤집었어요.
네.
밀란 수뇌부가 발표했죠.
안 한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못하겠다.
네.
이 조건이라면.
돈나룸마가 예전 인터뷰한 게 올라왔었어요. 그 전에. 미리 인터뷰를 했던 게 좀 뒤늦게 기사가 올라와서 돈나룸마는 밀란에 있고 싶고 뭐 이사 계획도 있고 밀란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 우리 돈나룸마가 됐었죠.
네. 하는구나.
<laughs> 네. 그런데 갑자기 이제 수뇌부에서 디렉터가 발표를 했죠. 재계약을 안 하기로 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건 그냥 딱 단순한 것 같아요. 돈나룸마는 지금 밀란에 있는 것 자체가 밀란이 B클럽이고요. 네. 그리고 밀란에서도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안 가도 괜찮아.
네.
근데 에이전트인 라이올라, 아주 유명한 에이전트인데요.
네.
이 라이올라 에이전트는 제가 볼 때 밀란이 B클럽이 아니에요. 이 사람의 계획은 지금 밀란에 계속 얽혀 있으면 내년 되면은 만약 재계약을 하죠. 그럼 밀란에 계속 있어야 되잖아요. 돈나룸만 18살밖에 안 되는 아직은 예, 셈법에 완전 다 도 같은 이 에이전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에요.
제가 볼 때는. 가족도 또 거기에 동조가 돼서 돈나룸마한테 그렇게 해라 얘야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추측입니다.
자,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 <laughs>
근데
아니 그런데 장 의원님 말씀에 동감을 하는 게 고3짜리 어린 선수거든요.
어디까지나 장 의원님의 추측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선수에 대한 직접적인 비난은 저는 약간 줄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나이 때는 뭐 어떤 부분의 뭐 스타나 뭐 다른 분야의 스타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본인이 다 이런 거를 결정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주변에서 분명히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거기 가장 큰 몫은 역시 그게 부모가 뭐 에이전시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역시 에이전트 말에 좌지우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물론 거기서 정말 본인이 나 말디니 아저씨처럼 되고 싶어요 라는 그 심지가 정말 굳건하면은 뭐 좀 별 문제지만 사실 그 어린 선수에게 뭐 정말 여태까지 돌봐줬던 에이전트 말 듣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제 생각엔 또 장 의원님 말씀처럼 돈나룸마 그 어린 선수 개인에 대한 좀 그런 인신 비난은 사실은 조금 줄이는 게
네. 그리고
그럼
좋다.
예전에 라이올라가 했던 이 패턴들을 보면요.
그렇다면은 네.
지금도 적용이 되는 게요. 이 사람은 1년이 남죠.
근데 아주 유망한 선수죠. 또는 이적료가 많이 나올 것 같으면 재계약을 미룹니다. 일단. 구단 수뇌부들한테 재계약해야지 1년 남은 돈나룸마. 저희가 잠깐만 저희가 조금 일단 <laughs> 보류할게요. 재계약을. 이 라이올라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것보다 더 큰 시장이 야망이에요. 결국 목표가. 그러니까 그 시간에 일단 밀어놓고 간을 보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나오면 언론에 흘려집니다. 재계약 안 할 것 같다. 들어가요. 그러면 벌써 딴 구단에서 레알이나 이런 데서 어?
구단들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예.
야, 돈나가 재계약을 안 해? 들어와요. 오퍼가. 얼마에 들어오는지 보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놨는데 지금 상황은 뭐냐면 언론에 흘려놓으니까 구단도 지금 열받아서 발끈한 거고요.
맞아요.
팬들이 이 배신자 돈 내놔 임마 이러고 확 완전히 열받은 거예요. 라이올라는 다른 것만 너무 크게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시켰더니 지금 그러니까 문제가 된 거예요. 아, 야, 분위기가 지금 너무 심각하게 가고 있다. 그러니 구단한테 재계약을 좀 우리 미루자고 했는데 안 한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네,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보죠. 지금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제가 보면.
그래서 저희 녹화 기준으로는 돈나룸마 선수와 밀란이 재계약 협상 테이블에 다시 앉아서 뭔가 할 가능성이 다시 조금 생겼어요, 지금은.
네, 네.
예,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는 재계약 할 것 같고 조건도 거의 성립이 돼 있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안 하는 것처럼 됐다가 요즘은 다시 이제 살살 다시 하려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거를 찍습니다만 또 며칠 지나고 나면 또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요거는 호날두는 그냥 재계약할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상황이 제가 볼 때는 한
네. 아직 모르겠어요.
미지수이죠. 예, 예.
6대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잔류 6, 이적 4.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가능.
알겠습니다.
적절한 배분인 것 같아요.
네. 자, 호날두 선수, 돈나룸마 선수, 그리고 한 선수 더 다뤄야 될 것 같은데요. 이승우 선수의 거취가 또 우리 국내 팬들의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이승우 선수가 과연 바르셀로나 B팀에 남을 것이냐, 아니면 이적을 할 것이냐, 아니면 완전 이적이 아니더라도 임대를 갈 것이냐. 자, 과연 이 선수의 거취는 어떻게 될 것인가. 많이 지금 물음표가 계속해서 떠돌아다니고 있어요.
일단 현지의 일부 언론에서 이승우 선수가 바르셀로나 B로 가는 것이 좌절됐다라는 형태의 기사가 나온 건 사실이에요.
확정 안 돼요.
그런데 이제 다만 그것이 아까 장 의원님 말씀처럼 뭐 호날두에 관련해서건 돈나룸마에 관련해서건 이 이적 처리되면은 정말 오만 가지 진짜 얘기들이 흘러나오거든요.
그리고 모든 게 다 톱니바퀴처럼 다 맞물려 있어갖고 여러 가지 상황을 또 종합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승우 선수와 바르셀로나 B가 뭐 영원히 끝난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승우 선수가 이제 저희 녹화 기준으로는 아직 출국을 안 했는데 이제 출국을 하게 돼요. 이제 출국을 해서 바르셀로나 B와의 문제를 아마 이제 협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예, 그래서 바르셀로나 B에 남을 수 있으면 뭐 가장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바르셀로나 B가 이것도 사실 저희 녹화 기준으로는 완성이 안 된 문제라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일단 지금 플레이오프에서 라싱에게 4대1로 일단 이겨놨거든요.
한 경기만 더 이기면 되죠.
예, 그래서 2차전은 저희가 지금 못 보기는 합니다만 4대1이라면은 크게 실수하지 않는다면은 이제 2부 리그로 올라가게 됩니다.
세군다로 갑니다.
그러니까 스페인 내에서 2부 리그가 되는데 그 2부 리그와 3부 리그의 차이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세군다리.
스페인 2부 리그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제 프로 무대를 경험할 수 있고 이제 여기서 자신을 더 도약을 시킬 수 있다면 저는 환경이 가장 바뀌지 않는 그 스페인 2부에서 바르셀로나 B 선수로 뛰는 게 가장 좋은데, 만약에 현지에서 지금 소수 언론에서 흘러나오는 대로 B행이 이제 불발이 된다. 그랬을 때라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스페인 2부 리그 정도 수준의 클럽에서 새로운 행선지를 찾아보는 게 저는 가장 좋고, 그 외에는 이제 외국으로 간다 그러면은 저는 포르투갈 리그나 크게 이제 환경이 엄청나게 뒤바뀌지 않는 포르투갈 리그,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서유럽 쪽으로 약간 눈을 돌리게 되면 저는 네덜란드 리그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가능만 하다면. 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냐면은 유로파 리그 때문에 또 우리나라에도 좀 알려진 선수인데 아민 유네스라는 선수 있죠. 아민 유네스 선수가 원래 독일에서 상당한 유망주예요. 근데 네덜란드에서 독일로 오지 독일에서 네덜란드 가진 않는데 이 아민 유네스 선수는 좀 특이하게도 독일에서 아주 각광받던 유망주인데 네덜란드 아약스로 가서 지금 어떻게 보면 거기서 성공을 지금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독일에서도 이제 연령별 대표팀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계속 주목을 받고 어떻게 보면 커리어가 죽질 않았어요. 독일에서 네덜란드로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번에 아민 유네스 선수가 또 컨페더레이션스컵 멤버에도 포함이 됐습니다.
윙백으로도 한번 예전 경기 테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덜란드라면은 이승우 선수의 또 실력을 향상시키고 또 주목도도 어느 정도 계속 끌어올 수 있는 데는 저는 가장 최적의 조건 아니냐라는 생각인데, 도르트문트나 샬케 얘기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거는 무리수가 될 공산이 좀 크다.
네네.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뭐 이미 기존의 유망주들을 여러 데려다 놓은 선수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스웨덴의 장신 스트라이커 유망주인 알렉산더 이삭 선수 얘기를 제가 했던 적이 있어요, 예전에. 그런데 이삭 선수가 지난 시즌에 도르트문트 가가지고 4부 리그 경기 하나 뛰었어요. 이 샬케 같은 경우도 이게 또 변수가 좀 많아요. 왜냐하면은 바이에른 뮌헨이 만약에 아스날의 알렉시스 산체스 같은 선수를 데려오면 나브리 선수는 다른 데로 임대를 보낼 공산이 큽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브리가 샬케로 가게 되면은 이승우 선수 영입 계획 같은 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샬케에선 발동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도르트문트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데스리가 팀들도 지금 사실 상황에 따라서 이승우 선수를 데려간다는 보장도 없고, 바로 이승우 선수가 스페인에서 지금 독일로 넘어가서 덩치 큰 선수들과 처음부터 이 커리어를 테스트를 하는 게 맞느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그건 위험 부담이 좀 있다고 생각이 돼서 기본적으로는 스페인, 포르투갈, 네덜란드까지는 제가 추천을 하는 그런 개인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적을 한다면 환경이 최대한 변하지 않는, 그리고 출전 시간이 좀 보장될 수 있는 팀으로 가는 게 좋다는 한 의원님의 말씀이었고요. 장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저는 일단 경기 체력이 올라오는 부분, 또 큰 선수들이랑 경쟁해서 다부지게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각보다 빨리 올라와요.
네.
이승우 선수가. 그러니까 지금 스페인에 있는 기자들이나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것은 그 이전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26일 날 출국을 해서 바르셀로나 관계자들이랑 만날 때도 아마 에이전트 쪽에서 그 부분을 많이 강조할 겁니다. 지금 경기력 자체가 많이 올라왔다. 그래서 예전에 기대했던, 아주 어린 시절에 기대했던 이승우 선수의 잠재력이 지금 많이 올라온 상황이다. 저는 지금 가장 첫째 조건이 이승우 선수는 지금 만 20살. 안 그래도 페이스를 조금 올리고 있는 시기에 프로그램을 지금 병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경기를 뛰어야 됩니다. 네. 어쨌든 오퍼가 와야 가는 거고요. 1군 경기 출전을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계약이 되는 팀.
네.
그런 팀이면 황희찬 선수가 짤츠부르크에서 뛰는 이런 것처럼 유럽에 있는 그래도 중위권 이상의 리그에 경쟁력 있는 일부 리그 클럽에 뛸 수 있는 상황.
뛸 수 있는 팀.
이승우 선수는 경기를 뛰면서 경기 체력과 수비수들을 상대하는 법을 스스로 익힐 수 있는 내용을 자꾸 보여줘야 돼요. 아, 이승우 선수가 좋은 선수구나. 이것을 확신시켜 줄 수 있는 경기들을 많이 뿜어내줘야 됩니다. 그러니 일단은 많이 뛸 수 있는 조건에 있는 팀이 있으면 가라.
네.
지금 벌써 만 20살이다. 만 20살 지금 1군에서 한참 뛰어야 됩니다. 벌써. 이승우 선수는 또 지금 시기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한 상황상 더 절박합니다.
그러니까 리그가 얼마나 번쩍번쩍하냐, 팀이 얼마나 유명한 팀이냐, 그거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가장 실속 있는 방향으로.
네.
지금은 정말 커리어 이제 본격 프로 선수를 이제 시작해야 되는 그
시작해야죠.
그럼요. 네.
상황이니까 가장 실리적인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이적 시장이라는 게 뭐 하루가 다르도록 정말 손바닥 뒤집듯이 뉴스가 바뀌기 때문에 자, 저희 녹화 시점이 목요일이라는 점 <laughs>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적 시장 소식은 저희가 계속해서 다뤄야 될 부분이니까요. 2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3부 내일 다시 찾아뵐게요.